어, 수렴하고 있는 게 확실해서 그러면은 여기서 빼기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에프엑스는 오라고 하면 수렴하는 거에서 수렴하는 걸 빼는 거 귀찮으니까 그럼 이렇게 해도 되겠네. 그럼 빼게 되면 limit 마이너스 삼지엑스가 걔가 마이너스 육이 되고 따라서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지엑스는 이가 된다. 뭐 이렇게 써줄 수 있겠네. 그 다음에 얘가 무한대로 간다고 했는데 그럼 핵심이 뭐냐면 얘를 에프엑스로 바깥으로 빼보면 에프엑스는 fx 가로치고 어 얘가 이 빼기 fx 분의 삼지엑스는 사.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금 얘가 뭐 하는 거냐면 수렴한다는 게 핵심인데 얘가 무한대로 가면 얘가 무조건 빵이 돼야 돼서 그러면 에프엑스분의 삼지엑스가 걔가 이가 된다. Limit. 그래서 우리는 이걸 쥐고 있기 때문에 여기 전체 식의 값을 에프엑스로 나눠주게 되면 삼 마이너스 f분의 이지 그 다음에 일 플러스 f분의 g. 그래서 f분의 어, f분의 g가 삼분의 이니까 여기다가 삼분의 일을 다 대입해서 계산하면 삼 마이너스 삼분의 사, 따라서 삼분의 구 빼기 삼분의 사여서 삼분의 오 하고 얘가 삼분의 오 해서 답은 일.